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교육청 확통 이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자연수 A, B, C, D가 있습니다. 십 이하의 자연수. 이 순서쌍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음, 우선은 이 순서쌍의 개수 또는 뭐 자연수의 곱, 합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중복 조합과 그 다음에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, 이제 그 상황에서 고민들을 하게 된단 말이야. 대신 이게 그 케이스를 나눠서 실제로 수두를 어 이제 직접 이 상황이 되는 케이스의 대표적인 순서쌍을 찾아서 배열을 해서 계산하라는 건지 아니면 그 전체를 한 번에 계산하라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중복조합이냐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이냐로 구분하셔야 돼. 근데 구분 포인트는요, 어떤 거냐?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이 먼저 시작이야. 이 순서쌍의 계산, 순서쌍에 관련된 문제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여기에서 자, 읽어볼게요. 곱이 나와 있어. 이게 백팔이야. A B C D 곱이 백팔이고, 자, 조건 다시 한번 읽어서 십 이하의 자연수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A, B, C, D 중에서 서로 같은 수가 있대요. 그러면 이걸 딱 읽었을 때 그럼 같은 수가 두 개예요, 세 개예요, 네 개예요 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. 그렇다 그래서 같은 수가 없는 걸 빼야지 생각하지는 말고, 그거는. 자, 아직 거기까지 가지 맙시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일단은 백팔이라는 수에 대해서 우선 이 백팔을 내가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면은 뭐 사, 사, 이, 팔, 사, 칠, 이십팔 해서 그냥 이렇게 합니다. 이가 두 개, 삼이 세 개. 천천히 소인수 분해하면 돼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나왔어. 그러면 백팔이 두 개 이상의 같은 수가 곱해지면서 백팔이 되는 상황이 뭘까를 먼저 생각해 보는 거야. 어, 그랬더니 선생님 일 곱하기 일도 되는 건가요? 아주 좋은 질문인데 일 곱하기 일이 되면 이 두 수의 곱 백팔이 돼야 되죠. 최소 십, 십으로 잡더라도 백이잖아. 백팔이 안 되지. 무슨 얘기냐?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거든. 그러면 일이 같은 수로 들어가면 일단 안 돼. 아셨죠? 일단 제외. 그러면은 먼저 그러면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작은 수부터 이 이가 있고 나면 그 다음 수는 어차피 이 두 개 빠졌으니까 삼이 세 개니까 그 두 수는 다르다고 생각하면 삼하고 구가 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대표 케이스를 찾았잖아. 그럼 우리는 이걸 배열하면 되는 거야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계속 갑니다. 선생님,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그러면 삼, 삼으로 해볼까요? 삼, 삼. 그럼 여기 삼 세 개 있는데 두 개가 빠진 거야. 삼이 하나 남았죠. 그리고 이 뒤에 오는 놈은 어때야 된다고요? 서로 다른 수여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이 곱하기 육이 딱 남게 됩니다. 어, 괜찮네. 자, 같은 수 또 있나요? 이제 이 했고 삼 했고, 그럼 이하고 삼을 조합한 육 곱하기 육도 한번 써볼까?
그러면 육, 육을 하게 되면 이 하나, 삼 하나, 이 하나, 삼 하나 나오고 그러면 삼이 하나만 남잖아. 그럼 뒤에 있는 요 놈은 아하, 너 일 곱하기 삼 하면 되겠다. 즉 두 수가 같은 수의 케이스를 우리가 찾은 거야. 어때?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 백팔 세 수가 같을 수도 있나요, 선생님? 그러면 또 여기서 일, 일, 일 뭔가를 떠올릴 건데 일이 안 되는 이유는 이미 끝났죠. 앞에서 여기 백팔이 돼버리잖아. 그럼 십 넘어가죠. 이 얘기야. 자, 그러면은 세 개의 수가 같은 건데 작은 수부터 생각하는 거야. 이를 생각했더니 이가 세 개는 일단 안 돼. 끝났죠? 삼, 세 개는 가능해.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 얼마? 그냥 사. 바로 이게 분류 끝이에요. 오케이? 그 다음 더 이상 안 되잖아. 네, 세 개가 같은 수, 삼보다 큰 숫자를 가지고서 세 개가 같은 수가 곱해져서 백팔이 될 수는 없죠. 감 잡았지 이제. 끝난 거야. 그러면 이렇게 딱 보이는 순간 아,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이구나. 그럼 요 놈들의 개수는 어떻게 찾느냐. 잘 봐. 같은 게 두 개 있고 왜? A, B, C, D이기 때문에 A, B, C, D, 뭐 A, B, C, D. 그럼 우리는 이 이, 이, 삼, 구라는 것을 배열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 사 팩을 이 팩으로 나누어 준다. 십이가 되겠죠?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이가 되겠죠? 요 놈도 얼마? 십이가 되겠죠? 일단은 같은 수가 몇 개? 두 개 있는 경우들은 서른여섯 가지라는 걸 찾았고 요 놈은 그냥 계산해봤자 뭡니까? 사 팩을 삼 팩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. 네 가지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문제, 간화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순서쌍의 개수는 사십 개다. 할만하죠? 네, 그냥 가볍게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